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레이스입니다. 몸이 나른하고 처질 때 커피도 좋지만 달달한 인도식 밀크티 차이는 어떠세요? 오늘은 단맛과 향신료의 자극이 원기를 높여준다는 마살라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향신료의 왕이라 불리는 black pepper는 다른 향신료와의 상승작용이 뛰어나 향미가 풍부해지는 역할을 합니다. 두 개 넣을 거예요. Black pepper가 향신료의 왕이라면 향신료의 여왕이라 할 수 있는 카다멈, 우리에게 카레로 익숙하죠? 이것도 한두 개 넣을 거예요. 밀크티의 생강은 필수입니다. 신선한 것은 슬라이스해서 그대로 넣고, 저는 냉장고에 생강이 있어서 잘게 다져서 베란다에 내놨더니 하루 만에 이렇게 잘 말랐네요. 오늘은 이걸 사용할 겁니다. 말린 생강은 이렇게 잘게 부셔서 쓰면 됩니다. 순한 단맛과 향이 있는 시나몬, 계피 역시 잘게 다져서 잘라서 부셔서 사용을 합니다. 미리 부셔놓은 시나몬을 사용할 거고요. 팔각 모양의 스타아니스는 향이 너무 강해서 절반만 사용합니다. 클로브는 서양에서 전통적인 방향제로 쓰였다고 합니다. 두 개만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6가지의 향신료를 준비했는데 단맛을 좋아하면 시나몬과 생강을 더 많이 넣으면 되고, 청량감을 좋아하면 이 카다멈을 더 넣으면 됩니다. 이 향신료 외에도 기본 베이스로 사용하는 실론이나 English Breakfast 또는 우바, 아쌈, 인골 중에서 좋아하시는 걸로 한 6 g 정도 사용합니다. 저는 실론 6 g을 쓰겠습니다.
이 한 티스푼에 2g이니까 3스푼을 쓰면 되겠네요. 그리고 물 150cc, 우유도 150에서 220 넣으면 되는데 저는 150ml 넣겠습니다. 그리고 설탕과 strainer 거름망이 있으면 준비는 다 된 것 같습니다. 아참, 그리고 밀크팬이나 동팬은 괜찮은데 스테인레스 팬은 맛이 없다고 합니다. 이제 spicy한 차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 150cc에 향신료와 실론 6g을 넣고 끓입니다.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서 차가 우러나도록 합니다. 네, 차가 어느 정도 우러나면 우유 150cc를 넣고 끓입니다. 우유는 끓게 되면 유막이 생기므로 끓기 바로 직전에 끄겠습니다.
끓기 시작하면 바로 꺼주겠습니다. 설탕을 취향에 맞게 첨가합니다. 저는 6 g 3스푼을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거름망에 걸러줍니다. 네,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뜨거우니 좀 식혀서 맛보겠습니다. 단맛과 청량감이 있어 상쾌하고 스파이스한 게 자극적이고 맛이 참 좋습니다. 향신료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감기에도 좋다고 합니다. 요즘처럼 추울 때 차이로 기분 전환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차이는 여름에도 뜨겁게 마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홍차로 블렌딩한 차 카사블랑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홈카페에 커피 머신기를 구입했습니다. 앞으로 이 머신기에 대한 후기 설명과 함께 커피숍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메뉴를 만들어 볼 테니 구독과 댓글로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